이거는 몰랐다고 하면 안 돼. 다른 죄는 어쨌든 용서받을 수가 있는데 성령 훼방죄만큼은 용서받을 수가 없는 거거든. 요한계시록 보면 성령이 교회들이라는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게 뭐야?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진리 되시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특히 요한계시록에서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증거하는 거예요. 우리를 위해서 갈보리 언덕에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죽었다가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다시 구름 타고 오시는 그분만이 진짜 재림 예수다 라는 것을 계시록에서 말씀해 주는 거예요. 왜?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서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 없으면 택함 받은 사람들도 미혹하거든요. 그러니까 성령님이 교회들 가는 말씀 뭐냐? 다시 오실 예수를 진짜 예수님을 확실하게 증거해 줌으로써 거짓 그리스도에게 속지 아니하기 때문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지만은, 그렇게 예수를 믿고 의인이라고 했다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해가지고 미혹돼 버리면 끝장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용서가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말씀을 증거하는 것 같다 훼방하는 자는 죄 용서 못 받아요.